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십이일, 음력 칠월 일일, 레 서울 전농동에서 아침 일찍 아버지의 비보를 받고 아버지의 장례식을 한 기억이 난다. 여름이라서 엄청 더웠던 기억이 있다. 상복을 입고 대나무 지팡이 짚고 조문객을 맞이했다. 염도하고 입관도 하였다. 산소까지는 꽃상여로 모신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머니와 동네 아저씨는 나보고 아버지의 화관을 보지 못하도록 하였다. 이유를 알지 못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나에게 좋지 않다 하여 그리하였다고 한다. 이번 추석에도 벌초를 하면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많이 해보았다. 하지만 이젠 기억일 뿐이다. 참으로 오래전 일이지만 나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항상 생생하다. 그리고 그해 구월 이십구일에 군에 입대하였다. 입대하여 자대 배치는 후방사단으로 배치받고 지금의 통영에서 군생활을 하였다. 후방이라서 편한 군생활을 한 것으로 어머니는 알고 계신다. 어머니는 아버지가 그리해준 것으로 기억하고 계신다.